이천이십삼 년 고일 모의고사 삼월 삼십육 번 순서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육 번 순서 문제는 뭐 그렇게 난이도가 있는 질문은 아니라고 생각해. 만일 변형 문제 나온다 그러면 뭐 문장 넣기 문제 아니면 연결사 문제 이 정도 뭐 정리하면 될 것 같아. 일단 미리 얘기하면 순서는 이거다. 씨에이비가 되어 있다. 씨에이비. 자, 그럼 내용은 뭐 빠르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구석기 시대에 스무 명에서 육십 명의 작은 무리들이 wander, 떠돌아다녔습니다. 자, 이곳 저곳을 떠돌아다녔습니다. In search of food, 음식을 찾아서 떠돌아다녔습니다. 자, 그런데 once. once가 접속사로 쓰면 이게 바로 일단 뭐뭐 하면이지. 일단 뭐뭐 하면 부사절이다. 일단 사람들이 농사 짓기를 시작하자 그들은 정착할 수 있었습니다. 어디? 그들의 농지 근처에서 정착할 수 있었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겠지. 그지? 그래서 어디로 갔냐? 그 결과. 이렇게 정착하게 됨에 따라 그 결과 어, 도시와 그리고 마을들이 grew larger, 더 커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한데 모여 살게 된 거지. 그래서 living in communities, 어떤 지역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것은, 그러니까 공동체로 살아가는 것이 허락했습니다. 이건 오형식이야. 사람들이 자신들을 더 효율적으로 조, 조직하도록 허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무리지어 함께 모여서 살게 됨에 따라서 그 사는 사람들이 자신들을 더 효과적으로 이래 조직을 했대. 그 사회 구성을. 자, 그래서 그들은 그 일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어떤 일? 음식과 다른 물품들을 만드는 어떤 물품? 그들이 필요로 했던 음식과 그들이 필요로 했던 다른 물품들을 생산하는 그 일을 나누었습니다. 바로 분업을 했다 이거겠지. 바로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A로 가는 거지. 그래서 몇몇 노동자들은 어, 작물을 재배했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작물을 재배하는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새로운 집을 짓고 도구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마을 거주자들은 또한 배웠습니다. 자, 뭐 하는 것을? work together. 그 일을, 과업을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함께 일하는 법을 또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예를 들어 이 예시는 함께 일하는 거에 대한 예시겠지? 도구를 제작하는 사람들은 그 일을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함께 할 수 있었다는 거야. 어떤 일? 어, 돌도끼와 돌칼 만드는 그 일을 어, 함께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by working together, 함께 일하는 것에 의해 그들은 더 많은 도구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같은 시간의 양에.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까다로운 질문은 아니었다. 그래서 뭐 변형 문제 나온다 그러면 어, 문장 넣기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문장 넣기로 추천한다 그러면 뭐 이런 부분 괜찮지.
그 마을 거주자들이 또한 함께 일하는 법을 배웠다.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또 그거에 대한 예시가 나오니까 어, 아니면 뭐 이런 부분. 그 결과 그 도시와 마을들이 커지게 되었다. 이런 부분. 그런데 만일 문장 넣기를 낸다 그러면 이 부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어, 마을 거주자들이 또한 배웠다. 이 부분. 그 다음에 좀 나온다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만일 빈칸이 나온다 그러면 이런 부분 있잖아. 어, 공동체로 살아가는 것이 허용했다. 사람들이 뭐 하도록? 자신들을 더 효율적으로 조직하도록. 그리고 어법적으로 여기 재귀대명사 쓰여야 된다는 거는 꼭 좀 체크를 하자. 이 사람들하고 이 themselves하고 같은 사람들이지. 그래서 이렇게 재귀대명사 쓰인다는 거. 어, 그 정도. 뭐, 그 정도 정리해두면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삼십육 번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